네, 안녕하세요. 현재 시간 5월 15일 일요일 오전 7시 13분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많이 떨어졌다가 반등이 나오는 중인데요. 일단 4시간봉 파동에서 여기서 반등이 한번 나왔었죠. 여기서 나와주고 이제 저점을 높이는 파동이 나와줬어요. 지금 다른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4시간봉 200일 이평까지 반등이 나온 코인들이 있습니다. 지금 아침에 아까 당장 보니까 비트코인 캐시도 4시간봉 200일 이평 도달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4시간봉 파동을 보면 533 파동이 여기서 지금 바닥이 4개째 나오고 있고 16력 파동이 여기에서 한 번 더 들어 올릴 경우 200일 이평까지 가능해 보입니다. 음, 일봉 파동을 보면 일봉이 여기에서 533이 올라오다가 한 번 더 꺾이는 이런 파동이 나올 수도 있어서 계속 지켜보고 있기는 한데 어제부터 일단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슈팅이 위로 나와준다면 이제 테스트할 자리는 4269만원. 4269만원이 여기 저점 자리인데요. 여기서 올라와서 이 고점을 낮추고 다시 내려오는지 아니면 여기를 살려주고 살짝 눌렸다가 다시 여기 고점, 이전 고점을 높여서 일봉으로 봤을 때 볼린저 밴드 중심선 4600만원 자리를 살려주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주봉으로 봤을 때도 아직 파동이 주봉은 돌리지 못한 상태죠. 일단은 이전 여기 과거 저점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유튜브 댓글 한번 살펴볼게요. 네. 나는야 중동님께서 네, 루나 19사토시요. 그래도 진짜 많이 내려와서 사신 거긴 한데 이게 참 거의 0으로 수렴해 버려 가지고 지금 여기에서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지금 이게 없어진다고 했었어 가지고 루나를 바이낸스 BUSDT였나? BUSD. 네. 여기에서는 거래가 가능하다고 들은 것 같은데, 저도 근데 이런 상폐 코인들을 겪어보긴 했지만 이렇게 시총 최상위권 코인이 이렇게 부러지는 건 저도 처음 봐가지고 이게 이렇게 어이가 없죠. 자, 지금 바이낸스 BUSD 차트에서 루나 코인인데 그럼 어떻게 봐야 네, 이게 지금 15분봉 차트예요. 근데 지금 당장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는 여기 0.03, 0.02 달러에서 여기가 지금 저항 구간이 있고요. 만약에 요 자리가 돌파가 된다. 그러면 루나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0.01 달러까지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자리가 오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루나 같은 경우에 이게 업비트 BTC에서 사셨던 거면 그때 거래 당시에 김프가 엄청나게 많이 껴 있었지 않았나요? 그래가지고 네, 이제 여기 위에 구간은 다시 여기 고점 자리일 텐데 여기까지 올라오면 0.05, 05달러거든요. 어, 파동 모양으로만 보면 일단 4시간 봉은 한번 반등이 나와줬고 눌렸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위치에 나왔다고 봅니다. 지금 일봉은 아직 제대로 못 살려줬는데 이 4시간 봉이 내려와서 다시 패턴 만들고 올라갈 때 그때 일봉도 좀 이렇게 돌아 올라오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지금 일봉 533 파동 같은 경우는 뭐 여기 지금 최저점이라서 바닥도 갈 데도 없는 것 같은데 여기에서 올라오는 게 나와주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의 미미한 반등이라도 있지 않을까. 근데 너무 많이 땅굴을 파버려 가지고요. 주봉 같은 경우도 533 파동은 이제 거의 바닥을 다 간 것 같은데 이게 주봉으로 봤을 때도 이게 16.6과 20, 12, 12는 아직 아래 자리들이 남아있는 것으로 보여가지고 아직은 그렇게 장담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16.6 파동도 이 아래 저점을 높이면서 여기서 돌려주면 상관이 없는데 여기서 밑으로 더 빠진다? 빠질 자리가 남아있긴 하거든요. 아직도 남아있다는 게 웃긴데 20, 12, 22 파동도 여기에서 쌍봉 혹은 쓰리봉 다이로 이 아래로 여기 저점 자리까지 다시 한번 내려올 수도 있는 거. 파동 기준으로. 이거를 그냥 뚜껑 닫아놓고 아예 그냥 모른 척 하시는 게 뭐 나을 수도 있어요. 이게 지금 평단가 19사토시에 얼마나 금액이 들어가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다른 새로운 금액으로 새롭게 트레이딩을 하면서 이 손실을 극복해 보시는 것이 조금 더 빠르게 해결을 할 수 있는 방안이 아닌가 싶네요. 이것만 당장 올라오는 것만 기다리기엔 조금 그렇겠죠. 행복만땅님께서 비트폭락 와서 짜증나고 힘들어서 방송을 잘 못 보셨다고. 네, 근데 맞아요. 이럴 때는 그냥 뚜껑 닫고 방송 같은 거 보면은 또 이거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예 그냥 뚜껑 닫고 안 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래요. 이더케이님 감사합니다. 네, 졸리나 안졸리나님, 네, 240에서 8만. 네, 이더리움 그렇게 떨어졌었어요. 8만 갔다가 다시 또 500, 600만 원까지 상승이 왔었죠. 네, 지금 뭐 알트코인들 보면 일단 비트코인 캐시가 시원하게 올라왔는데, 자, 4시간봉 200일 이평 살짝 뚫어주는 모습이 나왔어요. 근데 여기에서 한 번 더 눌림이 나왔다 갈 수 있는 거 봐야겠죠? 지금 4시간봉 볼린저 밴드 위로 상단이 돌파가 됐는데, 지금 12 같은 경우도 4시간봉 200일 이평까지 거의 다 도달을 했고, 플레이뎁은 뚫고 올라왔다가 눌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 플레이뎁이 선행을 하네요. 그리고 메타디움이랑 제로엑스 같은 경우는 지금 올라오고 있긴 한데 아직 200일 이평까지 좀 구간이 남았어요. 그래서 아직 200일 이평, 4시간봉 200일 이평까지 못 올라온 코인들을 뭐 단타적인 관점으로 공략해 보셔도 되고, 지금 폴리미스 같은 경우도 눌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중인데, 다시 올라갈 때는 뭐 300원 위의 가격까지 뭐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 시아 코인이라든가 뭐 제가 아직 200일 이평 도달 못한 코인들이 많이 보이긴 합니다. 네, 스토맥스, 아크, 이더리움이랑 비트코인 마찬가지고 위치가 똑같죠. 이오스, 라이트코인 다 똑같아요, 지금 차트가. 네. 그래서 오늘 시장도 조금 더 지켜보고 오늘 200일 이평까지 도달하는 코인들, 혹은 비트코인 200일 이평 도달하는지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일요일 날씨가 좋은데 여러분들 손실 크신 분들은 뭐 뚜껑 닫고, 네, 일상에 좀 더 집중하셔서, 네, 이 어려운 시장을 극복해 봅시다. 네, 감사합니다.